자, 백오십칠 번이고요. 백오십칠 번은 다 두 등차 수열 요놈의 공차가 각각 육하고 오래. 아, 그랬을 때 등차 수열 이거 다 공차. 자, 그러면 등차 수열의 공차는 분명히 자, 뺀다. 빼서 구하는 거지. 한 끼리. 그죠? 그럼 뭐냐면 내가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생각해 볼게. 첫 번째 요놈의 공차, 에이엔의 공차가 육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내가 두 번째 항에서 첫 번째 항, 뭐 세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 이렇게 해도 돼. 상관없어. 여러분 원하는 대로. 근데 그냥 편의상 두 번째 항에서 첫 번째 항을 뺐더니 육이다. 그죠? 이게 공차인 거잖아. 그지? 공차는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잖아. 그죠? 에이엔이라는 수열의 공차에서 디에이라고 쓸게. 자, B, 비엔 수열의 공차는 자, 두 번째 항에서 첫 번째 항을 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죠? 그럼 우리가 구하는 공차는 자, 여기에 이는 거, 즉 삼 에이 이 빼기 사 비 이에서 빼기 자, 삼 에이 일 빼기 사 비 일 요걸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. 두 번째 항 n에다 이는 거에서 첫 번째 항 n에다 일 넣은 걸 빼면 되잖아. 그죠? 그러면 자, A항끼리 요거 요거 요거끼리 묶어주면 삼으로 묶어서 에이 투 빼기 에이 원. 자, 얘랑 얘랑은 마이너스 사로 묶으면 마이너스 사로 묶으면 비 투 빼기 비 원. 그러면 끝났죠. 얘가 뭐야? 육. 얘가 뭐야? 오. 됐죠? 그러면 십팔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마이너스 이라는 공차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용 아시는 분은 그냥 이거 그냥 여기다 넣어서 그냥 바로 야, 삼 곱하기 육 빼기 사 곱하기 오 <laughs> 이렇게 그냥 바로 풀고 넘어가는 거야. 그죠? 쉽게 됐죠?